10일 시민회관 공연장에서는 주민자치위원과 시민 그리고 프로그램 참여자 등 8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제8회 주민자치센터 프로그램 발표회가 열렸습니다. 이날 행사는 평소에 주민자치센터 프로그램을 통하여 배우고 습득한 실력을 마음껏 발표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함으로써 주민 참여 증진과 활성화를 도모하기 위해 추진됐습니다. 더불어 주민화합의 장 마련을 통한 상호 간의 우호 증진과 우수한 프로그램에 대한 벤치마킹을 통한 한층 더 발전된 주민자치센터 운영을 목표로 지역 공동체 의식 형성에 기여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마련되어 오고 있습니다.
저희가 생긴지 1년 조금 넘었어요. 근데 오늘 우리가 고생한 그거만큼의 그게 돌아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주민자치센터 프로그램 경연대회는 공연 부분에 8개 팀이, 전시 부분에서는 17개 팀이 참가한 가운데 주민과 참여자의 열띤 응원과 경합 속에서 생연 1동의 에어로빅 프로그램이 영예의 최우수상을, 생연 2동과 불현동의 벨리댄스 프로그램이 각각 우수상을 차지했습니다.